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로고스 논술구술학원 강사 조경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동국대학교 논술의 모든 것 OT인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동대는 시험 직후에 시작하는 학교잖아요. 그래서 시험 일정이 조금 빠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마음 조금 서둘러서 시험 준비를 하는 학교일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사람이고요. 자, 일단 시험 날짜가 빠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미리미리 조금 10월 달에 준비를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사실 11월 들어가지고 여기저기 시험 보러 다니면서 동국대 시험 준비를 천천히 해야지 라고 하는 거는요, 하루의 피로도가 너무 높을 수 있습니다. 왜요? 아침에 어디 학교 시험 봤어요? 혹은 오후에 어디 학교 시험 봤어요? 그리고 저녁에 집에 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거 시험 준비해야지 라고 마음 먹으면 잘 될까? 여러분, 하루에 논술 하나 쓰는 것도요, 정말 힘든 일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수능이 딱 끝나고 나면은 그날 저녁쯤 되면은 한번 멘탈이 딱 멈춥니다. 아, 그래도 내가 이 시험을 봤으니까 이제 모든 게 약간 끝났다 하는 그런 마음이 들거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달려야 되기 때문에 마음을 이렇게 쫙 쬐매야 되는데 그 쬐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10월에 미리미리 준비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시험 시간표 확인하시고 정확한 시간표는 학교 홈페이지 입학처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10월에 논술 준비를 충분히 하시면 참 좋겠는데요. 근데 만약에 10월에 준비를 못했다 하면은 일단은 타 학교 시험 보고 오신 다음에 그날 저녁에 강의 보면서 체크 한번 해보세요. 이 학교 시험은 어떻게 출제가 될까? 내가 마음의 준비를 얼마큼을 하고 가면 좋을까? 이걸요. 자, 논술 전형 방법은요. 논술 70에 교과 20, 출결 10 들어가는데, 자, 논술이요. 전년 대비 10% 증가합니다. 그럼 반대로 학생부가 10 내려갔겠죠? 논술의 영향력이 어땠다는 거예요? 더 올라갑니다 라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첫 번째 조건은요, 수능 최저예요. 두 번째 조건은요, 10% 늘어난 논술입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선생님 동국대 쉬워요 어려워요? 이래 물어보는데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현재 조건이 어떤가에 따라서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는 거예요. 최저를 충분히 충족할 수 있으면 논술 준비 조금만 하더라도 충분히 승산이 있겠죠. 근데 이게 좀 어려웠다 하면은, 그러면은 논술 준비를 열심히 해놨다 하더라도 최저 충족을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한 점에서 마지막까지 정말 긴장의 끈 놓지 마시고 수능 최저에다가 논술 준비까지 잘 준비를 해 놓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최저 조건은요, 국수영 탐에 2개 합 4등급이고요. 한국사 4등급이 필수입니다.
약간 동국대가 호국불교? 그러니까 왜 불교의 속성 중에 하나가 호국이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한국사를 항상 이렇게 필수 조건으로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 가다가 논술 문제로도 한국사 교과서도 지문으로 많이 활용하고요. 역사 주제도 많이 활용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재 시점에서 시사적인 이슈들도 활용을 하고 역사 왜곡에 대해서 약간 비판하는 시각도 등장하고, 또 얼마 전에 몇 년 됐는데요. 몇 년 전에는 독도 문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동대 문제가 굉장히 다이내믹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유형이 적용형을 빈출한다는 점은 항상 비슷한데요. 똑같은 유형을 출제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사실은. 그 다음에 교과는요, 학년학교 구분 없이 상위 10과목만 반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신이 약간 뻥튀기가 좀 되는 학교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1등급은 10점 반영하고요. 5등급이 9점, 8점, 6등급이 8점, 7점입니다. 그러면 1에서 6등급 정도까지는 충분히 합격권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고, 5등급 때까지는 그냥 논술 성적만 들어가는 셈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다면 7등급 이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도 장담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논술을 정말 진짜 엄지손가락 척 세울 만큼 너무 잘한다 이러면 여기에서도 합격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 하지만 논술 실력이 그냥 고만고만하다 하면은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도전을 해보시고 준비를 잘 해본 다음에 시험 보고 와서 한번 <laughs> 판단을 해보는 게 좋겠죠. 자, 동대 논술은요, 시험 시간이 총 100분밖에 안 됩니다. 100분밖에 안 되니까 진짜 짧은 거거든요. 왜냐면 문제 1번, 2번, 3번이 글자 수도 조금 다양한데 문제 유형도 좀 다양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게 정형성이 없다 보니까 시간 안배를 굉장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제가요, 학생들을 지도하다 보면은 정말 태반이 시간이 부족해요. 대부분 1번 풀고 2번 풀다가 이제 3번 풀면서 자, 10분 남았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학생들이 쌤! 시간 더 주세요. 왜냐면 3번 문제 인제 읽기 시작을 했거든요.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해요. 100분이라는 시간 안에, 즉 여러분은 시험 보러 갔을 때 99분 안에 답안을 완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최소한 그래도 몇 초는 남겨놔야 마음이 편하잖아요. 끝까지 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99분 정도 잡고, 저는 학생들한테 한 90분에서 95분 잡으라고 안내를 하거든요. 그렇게 시간을 좀 체크하면서 문제를 푸시고, 자, 제시문 특성 말씀드릴게요. 타 학교에 비해 짧습니다. 짧고 여러 개가 나옵니다. 조각조각 조각 나와요. 정말 가끔은요, 와, 학생들이 배우는 교과목 가운데 제목이 이런 교과도 있구나 할 정도의 되게 희한한 교과서에서도 지문을 가지고 옵니다. 왜냐하면 요만큼씩만 떼어가지고 오는 거기 때문에, 제시문 전체가 아니잖아요. 요만큼씩 요만큼씩 떼어가지고 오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교과서들이 출처가 된다는 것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국어, 사탐, 교과서가 빈출됩니다. 물론 과학 관련한 주제도 꽤 나옵니다. 근데 과학 주제가 나오더라도요, 요즘 들어서는 뭐랑 많이 얽히냐면은 생태 중심주의, 인간 중심주의, 윤리 주제랑 많이 얽힙니다. 그것도 기억해 두시면은 마음이 좀 편해지겠죠? 그 다음에 1, 2, 3번의 문제의 주제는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1번, 2번, 3번을 저는 먼저 한번 훑어보고 풀어보라 말씀을 드리는 편이에요. 물론 아우 나는 그조차도 안 된다. 시험 시간도 촉박한데 그러면 1번부터 차근차근 푸시는 게 낫겠죠? 그런데 만약에 1, 2, 3번을 이렇게 훑어봤는데 아는 주제가 나왔다, 아는 제시문이 나왔다, 이런 비슷한 문제를 풀어본 적이 있다 하면은 그 문제를 먼저 푸는 게 훨씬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시각자료는요, 아주 간단한 수준에서 출제가 됩니다. 나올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어요. 그리고 시각자료 나오면 거의 대부분이 경제 관련한 거나 불평등 관련한 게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소득 5분위 배율의 변화 양상, 그 다음에 지니계수가 어떻게 되는가의 양상, 아니면 실업률이 어떤가. 그래서 시사적인 주제라고 한다 그러면 거의 대부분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점에서 어떠한 사회 문제가 있는가, 경제적인 문제가 있는가, 이런 주제를 많이 다루고 있고요. 문제 간의 제시문을 공유하지 않기 때문에 1번 따로, 2번 따로, 3번 따로 풀어야 되니까 시간 안배를 잘해야 된다는 것도 기억을 꼭 해주시고요. 근데 이런 건 있어요. 유형은 안 똑같거든요. 근데 나온 주제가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나 이거 봤던 건데 해가지고 몇 년 전 거 훑어보면 또 있고 약간 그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교수님들이, 사실 교수님들이요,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이죠. 하나의 어떤 영역을 굉장히 깊이 있게 파고 들어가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들이 알고 있고 본인들이 궁금해하고 본인들이 연구하는 영역에서 주로 출제를 하다 보니 냈던 거 비슷하게 또 내고 또 이렇게 겹치게 또 내고 이런 경향이 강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어교육과 교수님이 문제 출제하러 들어가시면요, 학생들이 그냥 멘붕이에요. 국어가 생각보다 어렵게 출제하자면 진짜 꼬아가지고 어렵게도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문제 정도는 약간 좀 여러분 수능에서 말할 때 킬러 문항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세 문제 가운데 하나 정도는 약간 킬러스럽게 아, 이거 좀 어려운데 하는 문제가 나오는 경우들도 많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어려움 중에 하나, 필기구를요, 검정 색깔 볼펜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올해 바뀔 수도 있어요. 근데 거의 대부분은 유지해왔던 경향성이 있으면 잘 안 바꾸거든요. 그래서 검정색 볼펜 쓰기 연습을 조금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온라인 첨삭을 통해서 답안 제출하시면 첨삭 지도 받으면서 여러분이 쓴 답안에 대해 부족한 부분 보완하고 그리고 개선을 해보고 할 수 있으니까 활용하실 분들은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우리의 강의는 크게 두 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강의에서는 문제 유형이 그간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답안을 쓰는 게 좋을지 간단하게 한번 계획을 세워볼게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2022학년도 모의 문제 한번 풀어보면서 여러분의 실력이 어떤지 그리고 어떤 부분을 개선하면 좋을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좋은 건요, 2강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이 먼저 답안을 써보시고 이왕이면 답안 제출까지 해보고 첨삭을 받은 답안지를 펼쳐놓고 강의를 들으면서 체크를 해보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